주위에 좀 패션 쪽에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랑 어떻게 친목이
선수 때 쇼핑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뭐 할 게 없으니까 선수촌에만 있고 택배를 엄청 시켰어요. 근데 이제 그 엄청
엄청 시켰구나. 안녕하십니까. 삼터뷰 뉴스룸 지영룸의 강지영입니다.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 한때 국민들을 울고 또 울게 만들었던 올라운드 스케이터 박승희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 씨가 도전에 중독돼 있다라는 심각한 의혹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어,
만 십오 세 나이로 쇼트트랙 국가대표 데뷔하셨고요. 대한민국 동계올림픽 최다 메달리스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돌연 스피드스케이팅이라는 아예 다른 종목을 도전하셨습니다. 여기서 그친 게 아니라 은퇴 후 또 다른 도전을 하셨습니다. 직접 좀 설명을 해주시죠.
또 제 또 가방 브랜드를 런칭을 했습니다.
네. 왜 이렇게 주눅 들어 계시죠?
아,
쇼트트랙에서 스피드 스케이팅 전향을 또 하셨고 이번엔 가방 브랜드까지 하셨.
네.
이래도 도전 중독 증세가 아니다. <laughs> 지금 제가 웃기십니까?
네.
아, 승희님, 이 이름표를 좀 옷에 붙여주시겠어요? 도전의 달인 박승희 선생님. 선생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인생의 정답은 없잖아요. 도전하세요 등의 어록을 남긴 도전 분야의 최고 권위자이신데요. <laughs> 나는 도전이 무섭지 않다. 하나, 둘, 셋. 아니다, 무섭다. 어떤 도전이 가장 무서우셨는지.
패션 쪽으로 도전을 시작하게 되면서 다른 분들의 시선도 사실 무서웠고 안 될 거야, 성공하기 힘들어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사실 모든 직업이 힘들잖아요.
어, 어,
힘드시죠?
아니요.
아, 괜찮아요?
네. <laughs> 힘들어요. 예.
저는 어느 정도는 뭐 쉬운 일은 없다고 생각은 이미 하고 있었어요. 근데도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힘든 점들을 골라서 막 얘기해 주시고 뭐 되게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좀 열이 받더라고요. 화, 네.
열이 받아요?
약간 좀 오기도 좀 생기고 네.
아, 내가 보여주겠어.
그래서 뭔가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도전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 하나, 둘, 셋. 없다.
처음에는 저도 아, 너무 생각하고 싶지 않아. 너무 울었어요. 공방을 갔어요. 제가 직접 디자인한 가방을 직접 소재와 가죽을 고르고 바느질도 직접 하고 한 삼 개월 정도를 걸린 것 같아요. 공장에서 전화 오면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그랬었어요.
어,
근데 한 번 하고 나면 두 번째는 쉽더라고요. 한 번 깨시면 두 번째는 쉽습니다.
어,
저는 도움을 좀 많이 받았어요.
어.
주위에 좀 패션 쪽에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랑 어떻게 친목이
선수 때 쇼핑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뭐 할 게 없으니까 선수촌에만 있고 택배를 엄청 시켰어요. 근데 이제 그 엄청 <laughs> 선수촌으로 택배가 가는데 이름이 제 이름인 거예요.
엄청 시켰구나. 어.
팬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조금씩 알게 되면서 그렇게 됐던 인맥들이 이제 제가 브랜드를 하면서 조금 사실 도움이 많이 됐었고.
어. 오. 음. 지금 나는 또 다른 도전을 계획하고 있다. 하나, 둘, 셋.
어?
선생, 선생님, 연세가, 연세가 어떤 도전을 좀 계획하고 계신지.
죄송해요. 오, <laughs> 정신. 사실 방송도 조금씩 옛날에는 제가 방송 좀 어려웠어요. 분위기도 막 적응이 안 됐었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편한 것 같아요.
음. 출연해보고 싶은 프로그램 혹시?
저는 뭐 쌩얼이 나와도 되고 뭐 다 괜찮아가지고 자신 있는 거보다는 그게 편해요.
어, 자신 있다? 어,
한참 저는 운동할 때도 사실 매스컴을 탈 때도 다 쌩얼로 탔었고 그러니까 이게 좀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렇게 예뻤어? 어,
삼시세끼 같은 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막 가서 막 밥도 해보고 못 해가지고 해보고.
어, 요리 같은 거 좀 하세요? 그, 그, 그 밥은 누가 먹죠? <laughs> 그 사람들은 무슨 죄야? <laughs> 삼십 대 딱 맞이하셨잖아요. 이제 서른 딱 되셨으니까. 마흔 살 승희에게.
승희야, 건강하니? <laughs> 아, 웃으시면 안 돼요.
마흔밖에 안 됐는데.
건강하고 행복해라. <laughs> 건강에 대한 게 염려가 자꾸 돼가지고.
어, 어, 염려가 좀 있어요.
네.
운동 많이 하신 분들은 막 무릎이 막 할머니 무릎이 막 이렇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뭐 허리도 많이 안 좋고 딱 은퇴하니까 음.
허리가 안 좋으시고.
모든 병이 다 오더라고요. 한 일 년 정도를 진짜 그냥 아프기만 했던 건강이 항상 염려가 돼서 건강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엔 게임을 좀 해볼 텐데요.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되고요.
음, 네.
여름에 패딩 도전 아니면 겨울에 반팔 도전.
여름에 패딩 도전. 저는 요 한여름에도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어요.
빙상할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참아야죠, 어떡해. 참아야죠.
<laughs> 되게 단순해. 초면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경기하실 때 아무 생각 안 하신다고.
근데 저 말고도 아무 생각 안 하실 텐데?
이거 명언인 거 알죠? 김연아 선수도 어, 아무 생각 안 했대요.
근데 아무 생각 안 해요, 진짜. 뭐 생각할 게 없어.
수염을 기르겠다, 삭발을 하겠다.
어? 수영.
어떤 스타일로 약간 좀.
찰리 채플린?
올림픽 오 연패 가방 디자이너. 하나, 둘, 셋!
올림픽 오연패.
어, 올림픽.
어, 오연패면 대단해요.
<laughs>
저 대단한 거예요. 저게 좋아요. 저게 이게 아니 힘들진 않은데 어, 괜찮죠, 괜찮죠.
지금 너무 힘드신 건 아니죠? 선생님 괜찮으신 거죠? 네. 자, 마지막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입니다.
평생 아무 일을 안 하는데 돈 걱정 안 하는 삶. 아니면 평생 좋아하는 일 다 하는데 경제적으로 빠듯해.
아, 아, <laughs> 마음은 두 번째인데 머리가 첫 번째다.
배고파. 하나, 둘, 셋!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사실 저도 사람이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연금 나오시잖아요.
연금이 얼마 안 돼요.
어. 얼마인데?
안 사라져요, <laughs> 그걸로.
솔직히 여기 계신 분들 그렇지 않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 성취감 같은 게 없어요.
성취감이 굳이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돈 걱정을 안 한다는데 좋으시지 않으세요? 그죠? 다 그래요.
도전의 달인 박승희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No, no, no. I'm not the kind of girl for small talk.